나는 개화기 서울의 모습에 대해서 준비했었어.
오, 나도 최근에 덕수궁 석조전 다녀왔었는데.
맞아. 개화기 하면 또 덕수궁이지. 동서양의 분위기를 제일 잘 보여주는 곳 중 하나잖아?
맞지, 맞지. 그럼 이제 개화기 속 서울로 zoom-in.
미.
주민.
문 밖은 새로운 세계였다. 열 것인가 잠글 것인가. 19세기 말 동아시아의 작은 나라인 조선에서 최대 고민이었다. 개항, 특정한 항구를 열어 외국 선박의 출입을 허용하고 외국과의 통상관계를 공식화하는 일을 의미한다. 19세기 중반 아시아는 격변의 시대를 맞이하게 된다. 무역에서 우위를 차지하기 위한 유럽 열강의 다툼이 극에 달했기 때문이다. 기본적으로 한중일 세 국가는 쇄국 정책을 유지했으나 19세기 초 유럽의 적극적인 통상 요구로 인해 중국과 일본이 차례로 문을 개방하게 된다. 조선에서는 당시 개화 세력과 척화 세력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었는데 어쩔 수 없이 개화할 수밖에 없게 되는 역사적인 사건이 발생한다. 바로 조일 수호 조규, 다른 말로 강화도 조약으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데 이는 최초의 근대적 조약이자 불평등 조약으로 볼 수 있다. 여기서 조선은 자주국가로 인정했지만 청의 간섭을 배제해 조선 침략을 쉽게 하려는 일본의 의지가 담겨 있었다. 이 조약으로 인해 조선은 다른 서구 열강과 중국까지도 차례로 문호를 개방하게 된 것이다. 오늘은 현재 서울에 남아있는 대표적인 개화기 문화는 과연 어떤 것이 있을지에 대해 이야기하려 한다. 덕수궁 석조전은 1910년에 완성된 대한제국의 대표적 서양식 건물로 개화기 시대를 대표하는 문화재이다. 석조전은 고종에 의해 황제국이 선포된 후 대한제국 황궁의 정전으로 만들어졌으며 엄격한 비례와 좌우대칭이 돋보이는 신고전주의 양식으로 내부에는 접견실과 대식당, 침실과 서재 등을 갖춘 근대 건축물이다. 문화재청에서는 1930년대 이후 여러 용도의 건물로 사용되면서 원형이 많이 훼손되었던 석조전을 원형대로 복원하여 대한제국의 역사적 의미를 되찾고 국민들에게 돌려주고자 2014년 10월 대한제국 역사관으로 개관했다. 때문에 현재 대한제국 역사관은 과거 대한제국의 생활사와 근대의 정치, 외교, 의례와 황실사 등을 담은 전시공간으로 활용하고 있다.
덕수궁 관리소 사이트에서는 매일 오전 9시 30분을 시작으로 오후 4시 30분까지 30분 간격으로 개항기를 대표하는 대한제국에 관해 해설하는 프로그램이 있다. 따라서 미리 꼭 신청하고 찾아간다면 우리 문화와 역사에 대해 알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 될 것이다. 조선의 개항기는 위기이자 기회였다. 외세의 압력 속에 국권을 빼앗기고 수많은 문화적 전통이 단절되는 위기였다. 하지만 근대적 사고에 눈뜬 새로운 주체들이 본격적으로 출현한 시기였기 때문에 근대 국가로 나아갈 수 있는 기회의 기점이기도 하였다.
아, 수고했어. 수고했어.
고생했다.
수고했어.
고생했다.
수고했어.
수고했어.